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창세기를 읽어보면 시인으로서 한편 한편의 시를 써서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시라고 하는 것은 언어로 집을 짓는 것입니다. 얼마나 그 안에서 우리와 함께하고 싶으셨으면 날마다 자신을 보일 수가 없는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자신의 울림과 떨림으로 집을 짓고 그 안에 우리와 함께 살기 원하시는 간절한 마음이 담겨 있는 것이 바로 창세기의 창조의 과정입니다. 이렇게 늘 성 말씀을 읽으면서 시인이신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다 보니 이 땅에서 시를 쓰는 시인에 대한 관심도 늘 가까이에 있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 대한민국의 국민 시인이라고 누구든지 다 인정하는 한 분의 시를 읽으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한번 또 알아볼까 합니다. 어떤 시냐고요? 아마 여러분도 이 시 정도는 다 감성하고 있을 것입니다. 제가 한번 읽을 테니 어떤 시인지 한번 알아맞혀 보세요. 이 시를 지은 시인이 누구인지 한번 알아맞혀 보시기 바랍니다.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 드리우리다. 영변의 약산 진달래꽃 아름따다 가실 길에 뿌리우리. 가시는 걸음걸음 놓인 그 꽃을 사뿐히 지려밟고 가시옵소서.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우리. 다 아셨죠? 바로 김소월 시인의 시입니다. 이 시는 지금으로부터 거의 백여 년 전에 천구백이십오 년도 김소월님이 젊을 청년 시절에 지은 시입니다. 물론 김소월님이 서른세 살이라는 짧은 인생을 마치고 이 땅을 떠났지만 그 짧은 인생을 사는 동안에 주옥 같은 많은 시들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고 가셨습니다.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오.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죽어도 눈물 아니 흘. 얼마나 너무나 많은 눈물을 흘렸기에 죽어도 눈물 아니 흘리우리라고 얘기할까.
우리 국민들 사이에 가장 널리 알려져 있는 시입니다. 그러나 가장 많이 알려진 시치고는 가장 잘못 이해하면서 읽혀져 온 시이기도 합니다. 거의 모든 사람들은 이 시가 이별을 노래한 시라고만 생각해 왔습니다. 국어 시험에서도 그렇게 써야만 정답이라고 동그라미를 쳐주었습니다. 하지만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우리다 라는 첫 행 하나만 조심스럽게 읽어봐도 이 시가 결코 이별만을 노래한 단순한 시가 아니라는 것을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고요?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우리다 와 같은 말에 명백하게 드러나 있듯이 이 시는 미래형, 미래 추정형으로 쓰여 있기 때문입니다. 영어로 말하면 if입니다. if, if로 시작되는 가정법과 의지 미래형으로 서술된 문장입니다. 이 시 전체의 서술어는 드리우리다, 뿌리우리다, 가시옵소서, 흩으리우리다, 흘리우리다라는 전문에 모두 바람을 나타내는 미래 시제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상황에서 지금 임은 자기를 역겨워하지도 않으며 떠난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그들은 지금 이별은커녕 열렬히 열렬히 사랑하고 있는 중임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시를 한국 이별가의 전형으로 읽어온 것은 미래 추정형으로 된 진달래 꽃의 시제를 무시하고 그것을 현재나 과거형으로 진술한 이별가와 동일하게 생각을 해왔기 때문이죠. 고려 때 가요 가시리에서 시작하여 십리도 못 가서 발병이 난다는 아리랑의 민요에 이르기까지 이별을 노래한 한국의 시들은 백이면 백 모두 다 그 정황을 과거형이나 진행형으로 진술해 왔습니다. 오직 김소월님의 진달래 꽃만이 시제가 미래 추정형으로 되어 있고 시 전체가 만약, 만약이라는 가정을 전제로 해서 전개가 되고 있는 시입니다. 진달래꽃을 다른 시들과 차별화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요소는 바로 이 같은 시의 시제에 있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지요. 가령 미래 추정형의 시제를 실제 일어났던 과거형으로 바꿔서 나보기가 역겨워 가신 그대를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었지요로 고쳐보면 어떻게 될 것인가? 그것은 이미 소월의 진달래꽃과는 전혀 다른 시가 되고 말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달래꽃을 이별의 노래라고 생각한다는 것은 만약 백만 원이 생긴다면은 이런 옛가요를 듣고 그것이 백만장자의 노래라고 말하는 것과 똑같은 시음치에 속하는 일입니다. 그 같은 오독이 진달래꽃을 읽는 재미와 시의 그 창조적인 의미를 얼마나 무참히 파괴해 버렸는가는 이야기할 필요조차 없습니다. 그러한 오독으로 인해서 자기를 역겹다고 버린 임을 원망은커녕 고이 보내드리우고 꽃까지 뿌려주겠다는 인심 좋은 한국 여인의 관용이, 그리고 눈물조차 흘리지 않겠다는 극기 여인상이 진달래꽃의 메시지였다면 그 시는 물론이고 진달래꽃의 이미지조차 우스워지고 맙니다. 그렇습니다. 그런 메시지에 어울리는 꽃이라면 그것은 저 유교적 이념의 등록상표인 국화나 매화일 것입니다. 진달래꽃은 여러분도 알다시피 결코 점잖은 꽃이 아닙니다. 자기 억제의 꽃이라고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울타리 안에서 길들여진 관상용 꽃이 아닙니다. 오히려 겨우 내내 야산의 어느 바위 틈이나 벼랑가에 숨어 있다가 봄과 함께 분출한 춘종을 주체할 바 모르는 야생의 꽃인 것입니다. 더군다나 영변 약산에 피는 진달래꽃은 그 색깔이 짙기로 이름이 나 있는 것입니다. 온 산을 온통 불태우는 꽃으로 묘사합니다. 그런 진달래가 이별의 슬픔을 억제하고 너그러운 부덕을 상징하는 자리에 등장하는 꽃이라니요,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유교사에 있어서 진달래꽃은 그 흔한 화조병풍이나 화토장에서도 멀, 멀찌감치 물러나 완전 반문화적인 꽃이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선시대 평안북도 지역은 방굴의 기운이 있는 땅으로 모든 조정의 경계 대상이었고, 그리고 거기를 짙게 물들이는 진달래꽃 역시 양반들이 보기에는 방굴의 상징처럼 보이던 꽃입니다. 그것은 이별가의 침투한 가락을 노래한 시가 아닙니다. 약간은 수줍게 그러면서도 철없이 불타오르는 진달래꽃 같은 사랑의 언어들, 때로는 장난기마저 깃든 천진난만한 소녀의 기도, 소리의 율동을 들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애들이 어리광 부리듯이 사랑하는 님에게 어리광 부리는 역설의 소리로 들리기도 합니다.
이러한 소월의 마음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짝사랑인 것이라는 것을 제 마음속에 확신하기에 소월의 시를 나누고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밤의 어둠을 바탕으로 삼지 않고서는 별빛의 영롱함을 그려낼 수 없듯이 이별의 슬픔, 죽음의 고통을 바탕으로 하지 않고서는 사랑의 기쁨을 가시할 수 없는 역설로 빚어진 것이 바로 소월의 진달래 꽃이요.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으면 죽고 죽는다고 말한 하나님의 십구 절입니다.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의 말씀이나 여기 소월의 진달래꽃이나 이별의 가정을 통해 현재의 극진한 사랑하는 마음을 나타낸 것입니다. 이별을 이별로서 노래하거나 사랑을 사랑으로 노래하는 평면적 의미, 일차원적인 의미와 달리 소월은 사랑의 시점에서 이별을 노래하는 겹시각을 통해서 언어의 복합적 공간을 만들어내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의 기쁨과 이별의 슬픔이라는 대립된 정서, 대립된 시간, 그리고 대립된 상황을 이른바 반대일치라는 역설의 시각으로 함께 묶어 놓은 것이 바로 진달래꽃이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으면 죽는다는 식기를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별의 슬픔을 통해 죽음의 예고를 통해서 사랑의 기쁨을 가시하는 역설 또는 아이러니라는 시적 장치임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오리다. 너는 죽고 죽으리라. 이 마지막 구절을 눈여겨보면 산문과는 달리 복합적 구조를 가진 시적 아이러니가 무엇인지를 알게 될 것입니다. 산문적인 의미로 볼 때에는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우리다와 죽어도 눈물 아니 흘리우리다는 조금 더 뜻이 다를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부정을 뜻하는 아니가 눈물 앞에 오느냐 눈물 뒤에 오느냐로 시적인 의미는 전혀 달라집니다. 아니가 눈물 아니 흘리다처럼 아니가 뒤에 올 때는 단순히 평문으로서 그냥 눈물을 흘리지 않겠다는 진술 이상의 의미를 갖지 않습니다. 그러나 아미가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우리다. 아니가 눈물 앞에 올 때는 그 부정의 의미가 훨씬 더 강해집니다. 아니라는 말이 의도적으로 강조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죽고 죽으리라는 말이 의도적으로 강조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눈물을 참을 수 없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면 들수록 눈물을 흘리지 않겠다는 다짐은 더욱더 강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강력한 부정일수록 긍정으로 들리는 시의 역설이 여기서 생겨납니다. 김소월의 진달래꽃은 한 세기 가까이 긴 세월을 두고 우리가 오독되어 온 셈입니다. 마찬가지로 창세기 이 장 십칠 절 너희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으면 죽고 죽으리라는 이 십구 절이 수천 년 동안 잘못 번역되어 잘못 이해되어 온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단순히 이별의 노래가 아닙니다. 그러나 그것은 단순히 죽는다는 하나님의 선언이 아닙니다. 역겨움과 떠남이 미래 추정형으로 서술되고 있는 한 사랑은 언제나, 사랑은 언제나 지금입니다. 사랑을 현재형으로, 이별을 미래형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소월의 특이한 시적 시, 시제 속에서는 언제나 이별은 그 반대편의 사랑의 기쁨과 열정을 가리키는 손가락 구실을 합니다. 그러한 모순과 역설의 이중적 정서를 가시화하면 봄마다 약산 전체를 타오르게 하는, 그러면서도 바위 틈 사이에 하나하나 외롭게 피어나는 진달래꽃이 될 것입니다. 김소월의 시 진달래꽃이 유행가로 떨어지지 않고 시로서 남아 있을 수 있던 힘은 바로 역설로 이루어진 아이러니 구조라는 데 있습니다. 그렇다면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의 선악과의 이야기도 하나의 역설로 이야기되고 있는 하나님의 사랑의 기쁨과 열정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파라독스 역설은 이 말씀의 밑에 깔려 있을 뿐만 아니라 이 말씀이, 이 이야기가 구조적 원리가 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함께 생각해보는 남은 시간 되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